안녕하세요. 제가 방금 업로드를 했어요. 스시 포핀쿠킨.
그럼 전에 그런 얘기를 목숨 걸고 할 수 있었겠니?
이제 도넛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
죽을라고.
TV 소리가 들릴 수도 있어요. 일단 이렇게 있고요. 제가 일단 뜯어볼게요.
그나저나 어떡하니?
일단 이렇게 뜯어볼게요.
말을 속마음으로 못했으면 이렇게 말해보기가 다 못하면서.
뜯어볼게요.
나도 이거
일단 이걸로 여기 선까지 채워줄게요.
뭐 엄마가 잘못했길래 뺨까지 맞고 쫓겨나 그래? 할 것 같은데.
그래서 공부해서 못 온다고?
이렇게 되고요. 이거 한번 누를게요.
아저씨, 정말로 나.
도넛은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 이렇게 있는데 일단 둘 중 한 곳에다가 물을 넣고 가루를 넣는 건데 물은 한 스푼만 넣는 거래요. 이렇게 한 스푼을 넣고
어떻게 그 집은 하루도 조용하려니?
이렇게 해가지고
그렇겠죠? 그래서 처음엔 나도 좀 당황스럽고 어처구니가 없긴 했는데 또 가만 보면 그게 사람 사는 재미인 것 같기도 하고.
섞을게요. 완전 빨리 끝났는데 제가 과정을 많이 못 보여드려서 죄송하고요. 이렇게 완성되었는데 한 입 먹어볼게요.
정말로 네 동생을 인정받고 싶으면 좀 더 노력해.
한번.
엄마한테 대드는 방법 말고 다른 방법으로. 알았니?
뭔가 색다른 맛?
어쨌든 수고했어. 계속 노력해봐.
스프링클을 뿌린 것도 맛있을 것 같고요. 제가 곰돌이도 만들었는데 곰돌이는 좀 망한 것 같아요.
빨리 제대로 된 것만
곰돌이만 한번 먹어볼게요.
앞으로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예? 응? 내가 뭘 어땠는데? 이런 거 너무 쑥스럽잖아요. 정말 오글거려 죽을 뻔했다고요.
익숙해지세요. 앞으로 평생 형님, 동생으로 사셔야지.
네, 이렇게 포핀쿠킨 도넛 만들기 끝났습니다.
고맙습니다. 고마워요.
안녕.
형.